캐나다 한인 여성회가 동포의 날 행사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지난 토요일 아침부터 늦은 오후까지 온타리오주 노스욕에서 교육과 건강, 취업에 대한 세미나가 이어졌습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보인 의료 세미나에서 의대생인 김진규 씨는 입학 준비와 학부 생활, 전공 선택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자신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김 씨는 주위에서 부모에 떠밀려 의대에 진학했다 후회하는 친구를 봤다며 자녀에게 강요하지 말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김 씨는 고교 시절엔 아직 꿈이 없을 수 있지만 시간이 많은 이때를 놓치지 말고 본인이 좋아하고 하고 싶은 것을 찾아 열심히 도전해 볼 것을 조언했습니다. 이어진 강연에서는 자신의 영역을 지키고 다른 사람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마음의 경계선 지키기에 대해 들었습니다. 경계선 지키기는 자신의 감정과 욕구, 능력 등의 한계를 인정하고 스스로를 온전히 이해함으로써 삶을 바꿔주는 것으로 부모의 교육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날 10대 학생들을 만난 박태준 여성회 회장은 요즘 청소년들은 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것 같다며 제일 먼저 자신감을 가질 것을 강조했습니다.
먼저 자기의 자신감 그것도 필요하고 자기 리얼리티가 어떻게 잘 보이면서 자기의 꿈이든지 자기의 passion이든지 찾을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해봤죠.
또한 이날 행사에서는 소자본 창업과 전문 기술사의 세계 등 취업 세미나가 진행됐습니다. 한편 KCWA는 마음이 강한 아이 키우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이제 청소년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소들과 부모님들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함께 나누어 보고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번 강연은 건강한 청소년 성장에 관심 있는 25세 한인 어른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현재 단체나 개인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관절염과 치매, 올바른 약 복용법 등 건강정보 세미나를 시리즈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